자, 이제 또 이제 그 오늘의 마지막 그 그룹 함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교재는 어, 삼백구십팔 페이지입니다. 자, 지금 <clears throat> 직원들이 있는데, 직원이 있다면은요, 직원이 이렇게 이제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 인마들이 이렇게 입사한 날짜 연도가 나오는데요. 어, 뭐 직원이 한 백 명 가까이 있는지 하여튼 그렇게 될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원하는 출력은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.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우리 그 뭐지 경영자 입장에서, 자, 이 회사에 월별로 그러면 지금까지 지금 월별로 지금 한 몇 명씩 입사되고 있는가, 입사했는가 현재까지 좀 뭐 특정 월에 좀 많이 뽑는지, 어때 제일 안 뽑는지 뭐 이거 한번 보겠다, 이거 통계 내겠다 이거죠. 한 행으로 이걸 계산해서 쫙 뿌리겠다 이거죠. 이제 지금 그 예제야. 물론 이걸 여러분들이 막 머리를 굴려가지고 직접 어 이렇게 짜가지고 막 어, 딱 좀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패턴들이 많이 나오거든. 그러니까 패턴들은 그냥 팍 익히는 게 좋아요. 자꾸 생머리 써가지고 하려면 머리 아프니까. 가서, 가서 여러분들 바로 그냥 지금 수년차로 또 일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게 좋으니까. 자, 그래서 이제 그 패턴이 몇 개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. 그러면 이제 한번 볼까요? <coughs> 단계가 한 방에 할, 한 방에 하려면 좀 힘들어. 그래서 일단은 볼게요. 제가 어, 지금 현재 어, 여기 자, 이거 보시면은요, 음, group by 해가지고 있잖아. 직원 테이블에 있는 모든 행들을 어떻게 하겠다? 그 hire 연도, hire 그 고용 날짜가 있거든. 가한테서 뭐만 뽑아내겠다? 엠엠 월만 뽑아내겠다 이거죠. 월만 뽑아내서 월이 같은 그 뭐지 직원들끼리, 자, 월이 같은 직원들끼리 한 그룹을 하고, 그지? 그러면은 총 카운트 수를 구할 수 있겠죠. 맞지? 그럼 decode. 자, 이게, 이게 이제 그런데 자, 한 줄입니다. 자, 여기, 여기 쭉 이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를 쫙 찍어놨어요. 십이월까지. 그래서 한 행, 한 칼럼 한다 치자. 이렇게 하면은 보자.
이렇게 하면은, 자, 이게 group by를 뭘 했습니까? 월별로 group by 했잖아. 그럼 총 열두 개가 나올까, 이거? 열두 개가 나오는, 열두 개가 나올 거야. 거기서, 거기다 대고 이제 지금 decode 함수가 들어가죠. 야가 월만 뽑았는데 일이라면은, 일월이라면은 카운트 해가지고, 어, 이렇게 출력하고, 일월이라면은 첫 번째 그룹이, 아니, 그러니까 열두 개의 그룹이 있는데 첫 번째 그룹이 일월이라면은, 음, 그 카운트한 결과를 보여주고, 어, 아니라면은 영인 거지. 그렇지? 그래서 지금 일월만 체크하는 거야. 일월, 일월, 일월만. decode 함수 때문에. 무슨 말인지 모르나? 상세하게 설명 안 나. 이건 내 설명해 줄 수는 없는데. 아, 진짜. 아니, 한 번도 이게, 이게 좀 저기. 알아서 해. 이렇게. 몇 개 나온지 한번 보자. 카운트, 카운트 다 들어가고 있어. 아니, 그 열두 개의 그룹이 나온다니까, 이렇게 하면. 열두 개의 그룹이 나오고, 월별로 정리를 해볼까요? 정렬. 그래? 그러니까 일월, 첫 번째 그룹은 영, 일월이네, 열네 명. 이월은 열세 명. 삼월은 열일곱 명. 그룹이 열두 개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렇지? 자, 그러면, 자, 이제 아까 원래대로 돌리면, 이렇게 찍은 게 아니라, 아, 이것도 같이 보여주면 좋았는데, 괜찮아. 자, 뭐 합니까? decode 함수. 그 그룹이 일월일 때는 카운트하고, 카운트한 결과를 일월일 때는. 근데 일월이 아니면은, 자, 처음엔 일월이 아니면 첫 번째 그룹에 대해서는 일월이죠. 열네 명. 그러면 두 번째 그룹은 뭡니까? 일월이 아니죠. 아니면은 영을 찍으라 이거야. 아니면은 영 찍고 일월이라 하라고. 아니, 그러니까 임마 그룹은 어, 일월이 아니잖아. 그럼 뭐야? 영을 찍으라고. 한 줄로 표시하려고 지금 이 짓을 하는 거예요. 한 줄로. 자, 계속. 이게, 자, 이게 한 행이다. 한 행에 일월, 이월, 삼월. 그럼 첫 번째 그룹은 뭐였노? 일월이죠. 카운트 결과 나오죠. 나머지 놈들은 일월이 아니죠. 다 유월달은, 그러면 이월달은 영이잖아. 삼월달은 영, 삼월달은 이렇게 나오잖아. 자, 그래서, 자, 볼까요?
어떻게 나와? 그럼 일월 달만 그러니까 일, 첫 번째는 일월이니까 나머지는 다 영이야. <coughs> 이걸 한 줄로 뽑으려고 이 짓을 하는 거예요. 이제 한 줄을 뽑으려니까 그러면 임마를 sub query로 돌려. 아니 지금 이거 나오 이렇게 요렇게 나온 order by는 할 필요 없고 이렇게 나오는 행을 이 그룹에 대해서, 자, 이 그룹에 대해서, 아니 지금 이제 이렇게 그룹에서 나왔잖아, 그지? 이거에 대해서 이제 내가 max를 하면 어떻게 될까? 이 그룹에 대해서 이거를 다시 또 sub query라고 그냥 보내갖고 임마에 대해서 grouping을 다시 하는 거지. 그럼 어떻게 해요? 얘는 max 하면은 일월은 max 하면은 십삼, 이월은 십삼, max, max. 아니면 sum을 하든지. 더 더해봐야 뭐 영도 하나, max 하나 똑같죠? 그래서 자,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아니 임마에 대해서 엘씨 sub query로 그냥 돌리빈다고 이걸 갖다가 sub query로 자 돌려. 똑같죠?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? 오, 안 나오노? 뭐가 하나 빠졌나 또. 이렇게 하면은 결과가 나오는데 이거를 sub query로 이렇게 아우 씨, 내 미쳤네 미쳤어. 다 뺍니다. from이 빠졌다, 그지? 이걸 sub query를 돌리더라도 똑같죠? 맞죠? 그러면 이제 뭐하노 이제? 여기다 그룹 함수 쓰겠다 이거야. Sum. Sum 어떻게 해요? Sum 어 뭐를? 일월 sum 일월 해가지고 sum 요거 일월을 갖다가 전부 다 더해버리면은 그지? 어 수중인데 이거를 뭐라 하겠다? 별칭을 일월. 그 다음에 아들이면 없어요? 지도 먹고 살아야 됩니다. 저놈아. 자, 그래서 이제 어 여기 볼까요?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 별칭을 별칭을 여기다 엠 원, 엠 투 다 달아놨지, 그지? 맞지? 요거 했는 결과를 이제 여기는 일월이 아니 아니 이렇게 엠 원, 엠 투 이렇게 해가지고 다 해놓고, 자 그러면 이제 요 나온 결과를 요 이렇게 해서 요 나온 결과를 실행하면은 되죠. 이렇게 되죠. 그러면서 이제 이거를 이 자체를 이걸 sub query로 보내고 얘를 더하기 더하기 다 더해버리면 되잖아. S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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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죠. 그죠? 그러면 한 줄 나오는 거죠. 이거 다 더하면 십삼, 이거 다 십삼, 한 줄로. 그러면 이제 어 저기 여기서 이제 sum을 하고 있죠. 별칭 일월 일월 그렇게 하면은 이제 한 줄로.
이렇게 표시가 된 거죠. 이해되지? 자, 그래서 어, 자, 음, 자, 여기다가 이제 어, 과제, 과제다. 어, 지금 몇 분 안 남아가지고, 음, 자, 지금 여기 보면 S underbar 안 하면 안 돼. 내 지금 과제 꺼내는 거 다 해, 해야 된다. 주말에 그 확 다 놀겠다 생각하고 와. 그러지, 그러지, 너무 그러지 말고. 본인 지금 취업하러 왔잖아요. 그러면 난 다 노는 주말은 난 솔직히 다 확 놀아삐겠다. 나는 지금 오늘도 지금 마치면 이제 경리님하고 스타벅스 지금 가공 가기로 했어. 내일도 아침 여덟 시 나와. 그래갖고 점심때까지 가공하고. 정인들 많다. 우리 학생들 그 한 번씩 스타벅스 오더라고. 그래서 학생들 그거 하도 많이 가지고 좀 저 칠암동 내가 <laughs> 다 사지. 아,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음, 자, 그 상품별, 상품별 월별 총 매출액을 어, 출력하시오. 두 개를 조인해야 될 거야. 왜냐면은 연도가 없잖아요. 자, 제 과제는요. 상품별, 월별, 총 어, 판매 금액을 출력하시오. 아, 짧아 보이는데 이거 장난 아닙니다. 이거 월별 상품별이니까 당연히 뭡니까? 어, 아까 여기 나온 거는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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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나오는 거는요, 그냥 월별 사원수만 나왔잖아. 월별 사원수를 아까 출력을 여기 했죠. 여기 이게 이제 아까 월별 사원수잖아. 여기 앞에다가 이제 부서 아이디만 하나 더 넣어갖고 여기다가 이제 이거만 하지 말고 아싸리 이게 할 때부터 어, 여기 이제 여기다가 여기다가 디피티 뭐 예를 디피티 엔오 난 이 말인 거지. 부서 번호도 하나 딱 놔주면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. 그래서 이제 여기 앞에다가 뭘 부서별 월별, 그럼 부서가 뭐 몇 번은 일월 얼마, 무슨 부서는 얼마 이렇게 나오겠죠. 어? 여러 행이 나오는 거지. 여러 행이 부서별로 월별로 다 뿌리라 이거지. 부서별로 월별로. 근데 이건 내가 해주려다가 내가 시간 안 돼가지고 그건 이제 연습해봐. 이 패턴이 많이 나온다고. 그러니까 아니 이건 패턴이라서 패턴이라기보다는 너무 많이 나오는 거니까 이 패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잖아. 월별 총 입사수라. 맞지? 아까 이것도 응용하면은 이게 되면은 월별 총 어 여기도 이제 월별 총 판매 금액이나 같은 말인 거죠. 그러니까 상품별 월별 총 판매 금액을 출력하셨다. 뭐 일단 저번에 내가 예진, 예진한 아니 저기 세진한테 나 물어봐. 세진내 바로 첫 번째 바로 시키더라고.
분명히 나는 이제 화요일 날 바로 이제 마지막 수업 시간이니까 시키고 수업하겠습니다.